이나 서면 답변에 거짓이면
지금 이천오백여 갑의 허위 반출시켜서 탈루액이 약 오백사십구억 정도 되는데 이 내용 역시 거의 범죄 수단에 가까워요. 범죄 수단에 가깝기 때문에 형사 문제까지 삼아야 할 사항인데 그렇지 못하더라도 수정시행하고 자진납부할 것을 권고합니다.
과세 기준이 공장에서 반출될 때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공장 재고는 빠지고요. 그 지점 재고를 다 포함해서 예,
그 케이티엔지 유통회사가 케이티엔지 자회사이죠. 똑같은 회사 아니에요.
예, 같은 회사입니다.
똑같은 회사죠.
예, 예.
그럼 유통에 넘어가면 세금 안 내도 가지고 있으면 내야 되는 논리가 맞아요? 국민들 정서에 맞습니까? 여러분의 개별세법이나 또는 담배 지방세에서는 그런 구체의 내용이 없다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국세기본법, 지방세 기본법에서는 여러분들 범죄행위예요.